Vespa.
어, 이번 Vespa 킹스레이드 일 주년 감사제를 빛내주기 위해서 특별한 손님을 또 모셨는데요. 어, 킹스레이드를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수백 번이 아니라 수천 번 이상은 이 목소리를 듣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킹스레이드 메인 주제곡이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킹스레이드 메인 주제곡 Destiny를 불러주신 유수빈님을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늘 끝에 새겨둔 이름을 불러줘. 잠들지 않는 어둠 속에 희망의 밝은 빛이 될 그 이름. 찬란한 생명의 태도 선택받은 운명의 주인, 고통의 역사 속에 반복된 안타까운 피의 세레나데. 그저 상처받기 싫어서 도망친 그 걸음에서 많은 것들을 잃고 난 후에야 그 발걸음을 멈췄다. 날 불러줘 나의 shooting star, 세상 끝까지 너를 따라갈래. 외쳐줘 너의 강함으로. I won't be broken again. 하늘 끝에 새겨진 이름을 불러줘. 잠들지 않는 어둠 속에 희망의 밝은 빛이 될 그 이름. 그저 상처받기 싫어서 돌아선 그 걸음에서 많은 것들을 잃고 난 후에야 그 발걸음을 멈췄다. 날 불러줘 나의 shooting star, 세상 끝까지 너를 따라갈래. 외쳐줘 너의 강함으로. I won't be broken agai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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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on't be broken again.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아, 다시 한번 우리 네, 유수빈 가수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일 주년에 이렇게 또 네, 참가를 하시게 돼서 소감이 어떠신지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킹스레이드 오에스티 Destiny를 부른 유수빈이라고 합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아이니라는 예명으로 활동 중이고요. 일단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영광이고요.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 아직 출시가 안 된 신곡이에요. Shooting Star라는 신곡이고요.
아,
네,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어, 한 곡 더 이제 노래를 청해 드릴 텐데요. 네, 우리 여러분들께 앞으로 네, 어떤 활동을 이제 계획하고 있는지.
아, 저는 지금 어, 아이니라는 이름으로 앨범 발표를 했고 앞으로도 계속 쭉 활동할 예정이고요.
아, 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앞으로도 아이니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또 한 곡의 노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The nightmare came at the end of time. Hopeless visions all around. The fire is growing stronger, burning in my heart, searching for my pain of love. Bring back my old again. Hear the glory will tear down the dark.
Take my hands, I never let you fall. Struggling through the goddess of rain. Over fear, I better say to them, please God, till the end of time, let me struggle with your angels in my destiny. The light sharing strength in my blade to change my fate, to future. And now, stand by me, let's fly away, fly away. Take my hands, I never let you fall. Struggling through the goddess of rain. Over fear, I better say to them, please God, till the end of time, let me struggle with your angels in my destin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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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King's Raid.